뭐하지?
정원.
이런 이형 먼저 픽하십시오.
뭐하지?
예. 아니다. 갑자기 겐지 하고 싶어졌어.
일지.
나 저 뭐예요?
하고 싶은 거요.
아, 포지 힐러.
아, 힐러요.
지금 힐러밖에 안 남았어요.
뭘로 들어가는지 안 알려줘서 뭐하지?
감도 안 바꿔놨다.
뭐하지?
필요한 인원이 모였군요.
뭐하지?
반갑군.
메르시.
이거 바로 나오려나?
나올 수도 있고.
자, 우리 승우가 다 따줄 거예요.
그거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교수님은 모르겠네.
<laughs> 반팔 와이셔츠에다가 넥타이 맨 교수님 생각.
왜 하필 반팔 와이셔츠야?
그럴 수 있지.
이거 언제 주는 거야? 이란이 형 다음에 그렇게 입고 오라고.
저거 돼요?
그런 뜻이었어?
아니.
아이고, 일단 안 보여.
아, 아파.
윈스턴.
와, 어떻게 잡았어?
나이가.
오케이, 함 뛸게요.
나이가.
젤리피 나이스.
오케이, 이제 여기 한조. 아, 한조님, 한조가 아니라 한조님.
아이가. 거점에 루시오 있어. 루시오
거점 한번 볼게요. 볼게요. 여기 겐지 있다.
너무 들어가지 마.
아, 오케이.
나 궁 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 잡으셨네.
바르고 들어와서 까졌다.
겐지 아직 뒤에 있다.
겐지?
겐지?
흰방에.
흰방 오케이. 내가 간다.
너 겐지 혼자 가.
주방세요.
솔저도 흰방. 솔저 흰방.
애들 다 흰방으로.
흰방 가요. 다 흰방 가요.
뽕 있는데 우리 겐지 공.
그냥 아무나 주세요. 나 <laughs> 너무 나 안 될 것 같아 이건.
맥크리 줄게. 아니면
흰방 가요. 다 흰방. 지금 흰방에 다.
아, 겐지는 빠져.
너무 대치를 안 해줘갖고 궁을 못 쳤다.
저기 힐 밴.
흰방.
힐 안 들어가.
흰방.
나 뽕 줄래?
어. 언니 또 빨리 뒤에 가. 뒤에.
아,
뒤에야.
오케이.
그 다리 쪽.
자리 잡아볼래 이거?
솔저 쪽 다리 쪽. 이거 나 솔저 할게.
이 다음 뽕도 못 맞춘 거 아니야?
다리야 힐 밴이다.
엄마.
괜춘?
나 이런 거
줬어?
나이스.
언니 일로 와.
또 일 되나?
잠깐만. 됐어. 겐지는 힐 잠만.
오케이.
됐다. 됐어.
아이고.
어, 안돼.
아, 못 지었다. 아, 이거 못 지었다. 너무 아쉽다.
안돼.
말고.
필, 애쉬 필.
필인데? 상대 거,
아, 까비.
아이고.
이거 한 번, 언니가 버티고, 우리 다
버텨줄게요, 일단.
어제 한 턴 한 턴 뺏으면 돼서.
같이 들어가지 말고. 겐지랑 공 돼.
어, 털도 있.
솔저 원인데.
92, 93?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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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상대 루모?
오케이. 이제, 저기 자탄 막을 때 언니가 쓰면 되고, 초월 쓰면 되고, 이러면은 조금, 그래요.
어머. 상대가 극 저감도라는 걸 깜빡했지 뭐예요.
어, 뭐야, 뭐야, 뭐야.
<clears throat> 어, 궁 뺐다.
어, 뭐야.
다 뺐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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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이고.
궁 뭐뭐 빠져요?
목표.
자리야 궁 썼습니까?
자리 안 썼어요.
안 썼어요.
아직 아니야.
오케이.
아, 나 아프네.
더 생각하면서
이거 다 태어나면 가요. 태어나면 가요. 앞에 다 완전 바뀌지.
이거 주방 돼요?
아, 야, 자리야 궁 어떻게 피해야 되지?
아.
잘 피해볼게.
오케이.
튕겨내.
나만 쓰는 거 같네.
네, 이거 한번 뛸게요.
가면 뛰면 말해?
잘못했어, 미안.
뭐야, 왜?
아,
어, 그냥 갈게, 고고.
그만큼 급하셨다는 거지.
아, 안 썼으면 그냥.
아, 잘했어, 잘했어.
미안.
아유, 한 번 빼고 다시 가야 되겠다. 아유, 미안, 미안.
이제 자탄만 어떻게 하면 돼.
비트도 있을 것 같은데.
비트 뺐어, 아까. 방금 뺐어.
방금 뺐어.
아,
그래서.
됐어.
어?
공 안 썼어. 이거 그냥 언니 줄게. 언니 윈스폰 가자.
오케이. 야타 태어나면 갈게요. 아니, 지금 이제 슬슬 갈게요.
나 왔어.
그냥 흰방 가죠, 그럼.
아유, 아유. 흰방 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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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아이고, 조심. 언니 그거 잠만. 너무 들어가지 말고.
아이고.
다 빠지긴 했네.
내가 던졌네.
이거 목표 있어요, 목표.
이거 언니 그냥 앞으면 하는데 아직 하지 마.
콜 켜도 돼. 상대팀 어차피 이거 세탄 없는데?
막턴이다.
아, 네.
정면 안 돼요. 정면에 목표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오케이.
왼쪽, 왼쪽. 흰방이.
에이,
나 들어감, 일단.
초월 쓰고.
오호.
아,
아, 거점인데.
많이 화나셨네. 들어갈 수 있나?
아,
트레가, 트레가.
나 힐 한 번.
안 돼, 내가. 됐다.
어,
해볼 수 있나?
안 돼, 까비.
까비. 괜찮, 괜찮. 그럴 수 있어.
밸런스는 나쁘지 않네요.
<coughs> 아, 손 시려.
나도.
에어컨 너무 잘 돌아가고.
벌써 에어컨에 시대가 온 것인가.
레알.
아, 그럴 수 있지. 반팔 와이셔츠 입는 <laughs> 교수님이랑.
나 지금 긴팔인데?
<laughs>
와, 나 벌써 골드네. 골드.
헐, 금장이야?
오, 그러네.
와, 개고였어.
금장이네. 와, 축하합니다.
<laughs>
<laughs> 축하합니다.
파라다. 아이고.
주방 돼요?
땡.
아나 왕해. 잠만, 잠만, 나 이거 해.
뛰어가는 중.
방벽 없어요.
나이스. 어떻게 잡았노?
언니, 언니, 잠만. 언니, 잠만.
살린다.
나 이거.
방벽 없어요.
오케이. 가자.
아, 나 졸라 쏘는데?
아,
녹았다. 괜찮아.
라인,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1벤이야. 괜찮아. 거점 먹자.
거점 밟을게요.
응.
거점 팔아오긴 할 텐데.
아, 너 밟고 있어.
너무 들어가면 안 돼요? 루시오 언니.
우리 하나 없어, 앞에.
오케이, 오케이. 이거 뺄게요.
저기 포화도 한 7, 80 있겠는디?
너 파라 잡기 힘들면 뽕 줄게.
이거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파컷.
어?
겐지 있어요.
아니네?
왼쪽에 되게 겐지.
잡았네.
왼쪽에 겐지 조심. 겐지, 왼쪽에 겐지랑.
나이스. 아, 나 짧았다.
와, 손이 아까 한 발 맞춰줬나?
나이스.
예, 맞췄어요.
개이득.
그걸 딱 잡아버리는
빼고
언니, 언니, 언니.
아이고.
것이야. 맥크리 나왔다.
아, 나이스.
자, 망치 쓸게요.
음.
나이스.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언니 들어가, 들어가. 나 이거.
나이스 둔피.
아!
안 돼!
잘했어, 잘했어. 할 거 다 할 거 같아. 할 거 다 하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방벽, 방벽.
이거 겐지 오면 비트랑 자탄만 쓰죠.
냄.
오케이.
2층에 맥, 2층에 맥.
그냥 걸게 먼저.
아, 뒤에 맥.
머선 내리고, 머선 내리고.
뒤에 맥 있어요, 뒤에 맥.
겐지 잡아놨어요. 빼면서 해봐.
뒤에 맥 아직.
어, 나이스. 해볼게, 내가.
해봐, 해봐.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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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해봐, 해봐.
뒤에 맥 아직 있어. 이거 토끼 들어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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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내가 들어갈게.
왼쪽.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라디오!
달려가요! 너무 달려가요!
겐지 one, 겐지 one 진짜 스칠 죽어. 우리 자리야 뒤에.
뒤로 온다.
어, 아니다.
오케이. 이거 거점에서 한 번 할까요?
네.
이거 뒤에 계속 맥 있거든요?
잠깐 나 힐 한 번.
2층에.
겐지도 있어요.
그리고 거점으로 팠죠?
네, 오케이. 이거 거점으로. 이거 맥 때문에.
나 힐 한 번만. 무조건 용모 오는데 이거. 컷.
나이스.
오, 나이스.
그냥.
들어오세요.
밖에 조심, 밖에 있어요.
잠깐만.
나이스.
재워놨다. 루시오 재워놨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언니 좋았다.
어, 맥, 맥, 맥.
언니, 잠깐만. 라인 잠깐만. 됐어, 됐어.
나이스.
자리야.
반갑다.
바이.
겐지만 나왔다.
그냥 겐지야.
바이.
온다.
재워놨다.
나이스.
나이스.
우왕.
음.
나있다. 우리 팀 나있다.
나이스.
둠피 왜 이렇게 잘해?
아,
그런 칭찬에 어색한 편이라고.
이거,
아, 근데 방금은 비트도 너무 좋았어.
아, 다 잘했어, 다 잘했어.
맞아. 너무 너무 잘해.
감성망치.
<laughs> 펀치킹 뭔데? 아, 맞네. 내가. <laughs> 아, 나 승우 이겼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승우를 이겨, 언니?
아, 웃겨.
승우가 언니 부배 아니야?
와우.
나 이제 못 까불어.
어.
맞아. 진짜 대장이야.
까불지 마.
진짜 대장이야.
까불지 마.
안 까불었다.
신대장이야.
어제 까분 기억이 없는데 난.
<laughs>
야신님 자리야.
베베.
그렇어.
응, 잔다.
헐, 겐지. 언니, 뒤로 빼줘, 뒤로 빼줘.
응, 응, 응. 어, 나 방벽 없어요.
리퍼다.
아, 리퍼다.
오, 아, 리퍼다.
아이고.
이거 수비적으로 해야 되겠다.
너무 들어가. 아이고, 언니 죽겠다.
오, 나이스. 5대5.
천천히 해보지.
리퍼, 리퍼, 리퍼. 구멍 쪽에. 구멍 쪽에 리퍼.
어, 망령아 빠졌다.
많이 받았다.
됐어, 됐어. 정면 가자.
갈게요.
들어가면서 하자.
좁은 데는 가져가 있어.
이렇게 안 먹겠다.
우리 자리야 1배니까. 언니 너무 들어가지 말고. 자리야 반파.
어, 씨, 라인뽕이에요.
태어났어, 태어났어.
나이스.
미안해.
날갈, 날갈.
어.
일어나세요.
뒤에 겐지, 정말.
겐지 필, 겐지 필.
라인, 라인 1벤, 라인 1벤, 라인 1벤.
아, 오, 나이스.
네, 자리야.
아, 나 잔다.
망령아 빠졌다, 망령아 빠졌다.
잘 버렸네.
거기 안 보여요?
상대 자리야. 부활이야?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비트 나이스.
와, 힐 안 들어갔어.
와, 비트 개 빨리 돌았다.
어, 많이 맞았거든.
우리 많이
어, 고마워요.
겐지 진짜 원인데.
아, 나도 원. 아.
이거 우리가 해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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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해야 돼,
기다려, 언니.
우리가 해야 돼, 우리가 해야 돼. 야, 밀지 말지.
안 돼, 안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좀만 버틸게, 버틸게, 버틸게.
버텨봐. 우리 버텨봐.
궁 쓰고 버틸게요.
나이스.
어, 궁 써야 되겠네.
아이고, 겐지 사이드.
너 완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스킬 없어, 스킬 없어. 아, 용검 있네.
태어나, 태어나.
오!
언니 버텨. 언니 뒤로 와봐. 뒤로 와봐.
존나 멋있을지도.
뒤에 리퍼 줘.
어, 그치. 나 리퍼, 리퍼.
<clears throat>
안 돼.
괜찮아, 언니 버텨보자.
나이스.
언니 버텨, 버텨.
안 돼, 버틸 수 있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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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티기 쌉가능이.
야, 뽕까지 주워봤어? 야, 씨.
어, 씨.
진짜, 와.
오늘 인생 플레이 하네.
어리.
와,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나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어. 안
나이스.
와, 이거 버텨진다. 이게 진심.
나 두 명 잡았거든.
브리 먼저, 브리 먼저.
이거 좀.
아.
<clears throat> 괜찮아, 이란이 형 할 거 다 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뒤로 빼야 돼, 뒤로 빼야 돼.
들어가, 뒤로 빼, 언니 들어가지 마.
나이스 망치.
됐어, 됐어, 됐어.
네, 거기까지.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받아치면 돼, 받아치면 돼.
아, 진심.
아, 진짜 내가 인생 플레이거든.
진심.
뭐야?
와우.
내전 맞아요? 너무 치열해.
그만큼.
간절하다고.
그만큼 밸런스가 잘 맞았던 거지.
그치.
내전 플러스가 왜 이래졌어?
난 간절.
주먹으로 한 대도 한 대 날릴게. 여기.
너무 들어가지 말고.
지금이야?
오케이.
지금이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지금이야.
여기, 여기, 여기 리퍼, 여기 리퍼, 여기 리퍼.
플레이 받아.
망령 없어, 망령 없어.
튕겨내기도 받아. 뒤로 빼.
오씨, 리퍼 뽕이야.
나이스.
나이스!
재워놨어, 또 재웠어, 또 재웠어.
다들 뭐야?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나이스.
아니, 우리 팀 뭐야?
와, 야, 우리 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 진짜.
나이스.
와, 비트 뭐야?
와, 나 다 했어, 이제.
와, 대박.
그만해도 될 것 같아. 나 갈게요. <laughs> 저 갈게요.
진짜 소름이었다. 와.
와.
다연승우.
아, 나 너무 아래다 쌌어. 아, 근데.
Oh, shit, 너무 달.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